박정희 대통령은 진해 휴양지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미 지상군의 철수와 관련해 미국 측이 모두 십구억 달러를 차관 등의 형식으로 지원할 것을 제의해왔다고 밝히고, 우리는 지금이라도 북한 괴뢰와 일대일로 맞서면 이길 수 있지만 전쟁이란 우리가 이긴다 해도 피해가 따르기 때문에 미연에 방지하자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박 대통령은 세계 각국의 보호무역 정책과 관련해서 우리가 중화공업 분야에 역점을 기울여 나가면은 우리 경제 성장 추세에는 지장이 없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. 박 대통령은 이어서 현행 선거제도 자체 개혁은 필요도 없고 변동도 없다고 말하고, 다만 야당이 거론하는 참관인 제도나 선거구 조정 등 부분적인 문제는 정당한 이유가 있을 때는 고려해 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.